황희찬, 큰 부상 피했다. 울버햄튼 감독 19일 경기 출전도 가능. 축구 국가대표팀 공격수 황희찬의 부상이 당초 우려보다 심각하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다. 브루노 라즈 울버햄튼 감독은 18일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황희찬의 상태는 괜찮다. 그는 건강하고 다음 경기에 출전이 가능하다고 전했다. 황희찬은 지난 13일 영국 리버풀의 구디슨 파크에서 열린 2021에서 2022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29라운드 에버튼 FC와의 원정 경기에서 전반 9분 에버튼 미드필더 도니 반더 비크에게 엉덩이를 가격당했다. 황희찬은 이후 경기를 다시 뛰려고 했으나 지속되는 통증으로 결국 전반 16분에 그라운드를 빠져나갔다. 지난해 12월에도 햄스트링 부상을 당해 두 달 동안 그라운드를 떠난 바 있었던 황희찬이기에 또다시 장기 부상을 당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다. 하지만 라즈 감독의 인터뷰에서 황희찬이 오는 19일 오전 5시에 예정된 EPL 30라운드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홈경기에 나설 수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면서 큰 부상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 한편 황희찬의 부상 회복 소식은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남자 축구대표팀에게도 호재다. 2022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을 두 경기 남긴 대표팀은 오는 24일 오후 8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이란과 홈경기, 28일 오후 10시 45분에는 UAE 두바이에서 UAE와의 원정 경기를 가진다. 벤투 감독은 지난 14일 3월 A매치에 나설 대표팀 명단을 발표하며 부상당한 황희찬의 발탁 이유를 묻는 질문에 이전 선발과 마찬가지로 모든 선수들의 컨디션을 파악하고 소집했다고 답했다. 스포츠한국 김성수 기자 이메일 주소.